야? 아니네. 요들 아니면 뭐 죽어야지. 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. 자, 이번에 버그, 아주 개쩌는 버그인데 좀 하기 힘든 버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거 본섭도 될 거예요. 그브한테 연사포를 세 개 주면 겁나 셉니다, 진짜. 그래서 연사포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 안 나오네요. 그래서 연패 코인을 타면서 곡궁을 계속 모을 거고, 그 전에는 뭐, 뭐 요런 거? 나중에 작고는 먹어야 되니까.
They joined.
왜 이렇게 흥분해 있어. 좀 살살 해야지. 빼낸 있고 하나밖에 없네. 아, 설마 뺏기는 거 아니겠지? 아, 제발. 아, 다행이다. 뒤집게 가져간다. 감사합니다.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. 세 개면 충분히 가능하죠?
Slow death will be your reward.
짜잔. 곧, 궁. 곧, 궁. 아, 근데 왜 이렇게 돈 나올 것 같지? 아, 벨트. 근데 이거는 필요한 게, 필요한 게 마법공학 때문에 템을 좀 분산시켜줘야 돼요. 그래서 사실 이거 본섭에서 더 나을 것 같긴 한데, 본섭에서 하는 게 마법공학 데미지. 일단 굴리겠습니다. 정말 안 나오네요.
Here comes the boom.
Feeling lucky?
Ready, aim, fire.
아, 너무 안 나왔는데? 네 마리만 더 나오면 되긴 하는데. 음. 빰, 빰, 빰. <clears throat> 근데 또 본섭은 곡궁 경쟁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거는 이겨도 상관은 없어요. 칠 등이랑 격차가 심해서. 아니, 육 등이랑. 자, 빨리 굴리자 한번. 아, 안 나왔어 이래도. 근데 또 칠, 육 등이랑 피가 십칠 차이라서 이 칠 등이랑 피 비교를 아니라 육 등이랑 해야 되거든요. 그브 데미, 데미지 이천백.
They joined the wrong army.
조금 약간 느낌이 오죠? <laughs> 스타 팔까? 스타는 에이스가 아니야. 야, 근데 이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면 안 되는데.
I know what lurks in the shadows.
갈았. 어, 다행이다. 아니, 괜찮아요. 이거 어차피 곡궁 계속 모아야 돼서 세게 맞을 필요가 있어요. 이제 곡궁 먹으면은 이연사포 두 개만 남습니다. 근데 칼날부리에서 디, 그 곡궁이 나와줘야 되는 게, 어, 나와줘야 돼. <clears throat> 아, 제발. 아, 빨리 빨리 빨리. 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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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 아, 진짜 이 똥게임 진짜. <laughs> 아, 지식계라도 가져오자. 아, 이런 연패 왜 했냐고. 그부 준 건 고맙다, 야. 또 있고 그냥. 뭔가 세죠? 뭔가 질 것 같았는데? 그부만 삼성 뽑자. 따라따따. 따당 땅 땅. 요, 요, 좋아. 갱플 팔아. 제발 곡궁. 아오, <laughs> 진짜. 아, 너무합니다. 아, 곡궁. 칼날부리에서 희망을 거는 방법밖에 없다 이러면. 와, 벌써 캐리 나왔어? <clears throat> 이분은 노블 노래도 되겠다. 음. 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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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. 와, 루시안 모렐로. 한 대만 더.
그브 총잡이 그브. 하, 한 명, 한 명. 견제하는 거야? 저 왜 모아? 두 명, 세 명, 세 명. 요거 대충 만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이 정도면. <clears throat> 저 순위 높다고요? 아 그러네. 아 잠시만. 아, 아 그러네. 아 순위 못 봤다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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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이거 질 것 같아요. 이건 질 것 같아. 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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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니달리 셋. 다행이다. 아 근데 이렇게 너무 살살 맞으면 안 되는데. 아 제발 제이스야 죽지마. 그렇지.
They joined the wrong army.
어... 최대한 세게 맞아야겠죠 그러면? 그거 좋고.
Feeling lucky?
최대한 세게 세게 세게.
Here comes the boom. Ready?
야, 야, top 쳐지면 안 되는데. 아 잠시 피오라 좋다.
Precision and grace.
해적골도 포기하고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살살 맞아야 돼. 아니 세게 맞아야 돼. 와 좋다 좋다. 꼴찌 좋아. <laughs> 나이스. 어어 아 괜찮아요. 아니요 패치된 거 없어요. 본 서버에도 있는 버그인데 그냥 피브이 서버에서 하는 건데 본 서버로 넘어갈까 고민 중입니다. 아 곡궁 또 반대편에 있는 거 봐. 진짜 뒤집게 가져가라 차라리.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. 무슨 버그 있냐고요? 이제 보여드릴게요. 연사포 두 개 정도면은 보여드릴 것 같은데 칼날부리에서 하나만 나와줘도 가능한데 일단 그브 찾습니다.
Here comes the boom.
좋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. 이러면 안 굴려도 되겠는데? <clears throat> 이미 다 나왔는데? 이러면 레벨업 해도 되겠다. 그브가 핵심이니까 레벨업 하죠 이제. 자, 이연사포, 삼연사포 완성된 템이 아니라는 거 아직. 하지만 이 삼성 이연사포 그브의 딜은 어, 다음에 보여준대요. 어, 아직 부끄럽다고 다음 판에 보여준다고 하네요. 좀만 기다리죠. 부끄럼쟁이야?
I sleep
탱이 없어서 그런가?
All part of the plan I just made up.
Who needs a beat down? Who needs a beat down?
자, 육노블인가요? 기사? 아, 죽지만 않으면. 여기서 연사포 하나 더 나오면 돼. 곡궁 두 개 나오면 돼. 오케이. 파이크 삼성 좋아요. 아니면 탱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어요. 그걸 이제 이렇게 <clears throat> 기다려보세요. 세집니다 곧. 미포. 곡궁! 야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아니야, 괜찮아, 괜찮아. 이제부터 이기면 돼. 다음 초밥집에서 곡궁 먹으면 돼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All part of the plan I just made up.
자, 그리고 이거의 중요한 점은 상대방 배치를 잘 봐야 돼요. 정면을 보고 있어야 돼. 루시안 좀 띄워주고. 스타 팔까 그냥? 맞다. 징크스에 넣는 게 낫겠다. 갑니다. 아! <laughs> 잠시만. 아니. 야. 분산 투자했잖아요. 보이십니까 이거? <laughs> 온, 온 맵을 뒤덮는 그브의 산탄총. <laughs> <laughs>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연사포 하나 더 나오면 난리 나요 지금. 아직 끝난 거 아니야.
Here comes the boom.
아, 다시 미포 나왔는데? 바위를 팔아야 되나?
The fun begins.
육총잡이? 어, 이러면 더 감당이 안 될 것 같은데. 앞라인에 그냥 파이크를 둘까? 탱으로? 갑니다. 오케이. 야, 애들이 녹아요. <laughs> 죽여버렸어, 한 명을. 좋다. 산탄총이 멀리 쏘면은 약해진다는 그 편견을 버려버리는, 없애버리는 그런 거죠. 아, 죽을 것 같아 근데. 다음 판만 버티면은 연사포인데. 일 등요? 에이, 일 등 별거 아니지. 일 등 저분 너무 약하지. 어, 이분도 좀 세 보이죠? 그래도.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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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. 어디 갔을까, 챔피언들이? <laughs> 루시안 얼망요? 곡궁 초밥집에서 먹고 싶은데 가져가가지고 그냥 뒤집게 나오길래 줬어요 그냥. 미포궁 왜 쓰는지 모르겠어. 그분한테 연사포 주면 미포궁인데 평타가. <laughs> 아, 제발 제발 곡궁. 아, 나왔다. 와, 근데 완제품 왜 이렇게 많아? 이 탐나게. 잠시만, 바이 합쳐지면 안 되거든요. 야씨, 완제품 이거 탐나긴 한데 저는 뭐 이기는 게 목적이 아니라 여러분들에게 삼연사포 그브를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. 지금 피비 서버가 초밥집에서 완제품이 좀 많이 나와요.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. 바이 팔았어요. 응, 팔았어.
Here comes the boom.
자, 갑니다. 갑니다. 삼연사포 그브 <laughs> 완성됐습니다.
Who needs a beat down?
The fun begins.
그냥 여기서 끝내자.
자, 어, 어디 한번 봅시다. 삼연사포 삼성그브가 어떤 딜을 보여줄지. 딜 그래프 키고 딜미터 키고. 아, 잠시 이분 장난 아닌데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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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오, 와우. 와. <laughs> 와우. 이거 뭐 이거 뭐 미포가 궁 뭐 칠백육십삼 딜? 의미 있나? 미포 하나 더 안 나오나? 레벨업 할까요? 한 레벨업까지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. 트타를 찾는다? 일단 배치가 지금 이분을 만난다는 전제하에 좀 왼쪽으로 하는 게 나을라나? 미포 이성 찍기 전에 어차피 그브가 그브선에서 전부 정리돼서 삼 등 요들이야? 아니네. 요들 아니면 못 죽여야지.
You joined the wrong army.
<laughs> 이게 버그가 아니면은 뭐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버그 아니야 이거? 버그라고 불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님 뭐야? 이온 충격기? 나쁘지 않네. <laughs> 대천사? 아, 물어본다. <laughs> 아, 이제 상대방 정면 보고 그브 배치하면 이겨요. 이게 버그, 버그 같아요. 어, 라이엇 개발자가 이걸 올렸었거든요. 오늘 아침에. 지금 뭐 절, 롤토체스 버그 주시하고 있다면서 이 짤을 올려주더라고요. 뭔가 했더니 겁나 센 그브였어. <laughs> 잠시만, 마법공학 있나? 없네. 그럼 여기, 여기다 배치해도 되겠다. 약간 딜, 딜 분산용으로 하고. 음, 누구 줄까요? 파이크 줄까? 이분 <laughs> 볼만하겠는데? <laughs> 아, 기대된다. 일 등 만나고 싶다. 아, 일 등 녹는 거 보고 싶어. 아, 이 등이야.
<laughs> 아이고, 가셨습니다. <laughs> 마법공학? 제가 갈까요, 진짜? 이 열에 둘까요, 그러면? 그 빙하 때문에 좀 불안하긴 하다. 그러면 레벨업하고 <clears throat> 바이 같은 거 찾, 바이 나왔다.
Who needs a beatdown?
바이 찾아서 어, 요렇게. 근데 한 마리로는 그냥 마법공학 딱 그거라서. 자, 한번 딜 보여줘, 그브야. 뭉쳐있다. 너의 무대야. 어? 좀 버틴다? 노블인가? 올, 좀 버티시는데 어림도 없다. 아, 근데 미포 이성 찍어야겠는데 이거? 좀 밀리는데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비, 브라움이 다 막아주네요. 야, 이거 지겠다 이거 잘하면. 어? 안돼! 죽나? 아! 아, 이럴 수가. 까비. 근데 이거 본섭에서도 되니까 한번 해보세요. 육기사였나? 하나, 둘, 아닌데. 이분은 왜 이렇게 많아 뭐가? 아, 진짜 아깝다. 근데 브라움이 다 막아가지고 이거를. 아, 본섭 가서 해볼까?